안녕하세요, 전기차한잔입니다. 포르쉐에서 최초로 순수전기 하이퍼카 미션 X를 공개했는데요. 카레라 지티, 구일팔 스파이더 등 포르쉐가 선보인 역대 플래그십 슈퍼카의 계보를 이어가고 성능과 충전 속도 양측 모두에서 현행 포르쉐 모델을 압도합니다. 미션 X가 양산에 들어가면 뉘르부르크링에서 공도 주행 가능한 차량 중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차량이 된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전장 약 사 점 오 미터, 전폭 약 이 미터의 미션 X 콘셉트 스터디는 비교적 컴팩트한 크기이고 휠 베이스는 이 점 칠삼 미터로 공기역학을 위해 프론트에는 이십 인치 휠, 리어에는 이십일 인치 휠이 장착됐습니다. 디자인을 보시면 조형적 요소와 강인한 라인의 존재에도 하이퍼카의 인상이 반드시 공격적일 필요가 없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한 휠에는 정교한 디자인 휠이 적용됐습니다. 더 효과적인 브레이크 냉각을 위해 터빈처럼 디자인된 투명에 가까운 aero blade가 장착됐습니다. 경량 글라스 돔은 두 명의 탑승자가 탈 수 있는 실내를 광범위하게 덮고 있고 도어는 레이싱카와 같이 비스듬히 위로 열립니다. 미션 X를 위해 포르쉐 특유의 사 점 십 그래픽을 재해석한 시그니처 라이트도 특징입니다. 테일 램프는 마치 공중에 떠있는 것처럼 디자인을 했습니다. 램프 중간에는 투명하게 빛나는 포르쉐 레터링이 자리 잡고 있고 충전 중에는 포르쉐 이니셜 중 E가 마치 맥박 뛰듯 깜빡입니다. 내부 인테리어는 운전자의 중점을 둔 비대칭적 인테리어와 컬러 컨셉트로 인해 두 좌석에는 서로 다른 컬러가 반영된 게 특징입니다. 제로백은 이 초 내외고 일 킬로그램당 일 마력을 발휘하는 중량 대비 출력비, 현행 구일일 지티쓰리 알에스보다 큰 downforce, 구백 볼트 시스템으로 타이칸 터보 S보다 두 배 더 빠른 충전 속도를 달성하겠다는 목표를 잡았습니다. 미션 X의 배터리는 차량의 중심 부분인 차량 시트 뒤 부근에 설치됐고 이 구조는 일반적인 midship 엔진과 마찬가지로 차량의 무게 중심을 중앙으로 배치해 탁월한 민첩성을 제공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합니다. 지난 천구백팔십오 년 포르쉐 구오구는 기술 플랫폼으로서 첫 모습을 보였는데 이 슈퍼 스포츠카는 사백오십 마력의 육 기통 twin turbo 박서 엔진과 공기역학적으로 최적화된 차체를 결합해 당시 양산형 스포츠카의 최고속도 신기록인 삼백십칠 킬로미터를 달성했죠. 그리고 포르쉐 구일팔 스파이더를 통해 이미 하이브리드 기술을 선보인 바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 구월 최고 출력 팔백팔십칠 마력을 발휘하는 이 인승 차량은 뉘르부르크링의 이십 점 육 킬로미터를 육 분 오십칠 초의 랩 타임으로 주파하며 공도 주행 가능 차량 중 최초로 칠 분대의 장벽을 넘어섰죠. 포르쉐 에이지 올리버 블루메 회장은 미션 X는 미래 스포츠카를 위한 기술적 신호탄으로 수십 년간 아이코닉 스포츠카의 선구적 역할을 해온 구오구, 카레라 지티, 구일팔 스파이더 모델과 마찬가지로 미래 차량의 진보를 위한 중요한 추진력이 될 것이라며 끊임없는 변화를 통해 언제나 포르쉐로 남아있을 것이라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오늘의 미션 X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이상 전기차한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